예, 하월시아 중에 수정 옵투사입니다. 역광으로 이렇게 찍으니까 창이 아주 예쁘게 나오네요. 이 아이는 블랙 옵투사인데 그게 그것 같습니다. 1월담입니다. 조금 웃자란 느낌도 있네요. 이름을 까먹어서 무명입니다. 잎이 참 크고 예쁜 것 같아요. 백재성입니다. 백재성. 왜 이름이 백재성일까요? 집이 좁습니다. 콤프토니아 종류인데 이름을 정확히 모르겠네요.
만상 대창. 햇빛이 좀 들어가야 창이 예뻐지더라고요. 만상 대산입니다. 대산. 옥선은 잘 안 자라는 것 같아요. 옥선이 몇 개 있는데 신엽 나오는 속도보다 하엽 지는 속도가 대단하다 보니까 이 정도 빨리빨리 커야 대품이 될 텐데요.
수베렉타라고 합니다. 수베렉타. 이름이 어렵네요. 이 가운데 왜 들어왔는데 이렇게 좀 웃자라기는 했지만 자구들이 참 많습니다.
네, 우주목 백금입니다. 백금. 초창기 때 상당히 거했었는데 지금 저렴해졌죠. 옆에 있는 이 아이가 모주고 여기서 적심해서 키운 아이가 이렇게 컸습니다.
얘가 3세대죠. 3세대.
하울시아나 우주목은 웃자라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예, 얼큰한 애는 헬리하고 옆에는 산타마리아 금입니다. 잎꽂이로 이렇게 크고 있고, 얘도 헬리하고 뭐 같습니까? 그린 샴페인입니다. 베란다 거리대입니다. <laughs> 이쪽은 조금 해가 늦게 비치는 곳이라 화상을 덜 입었네요. 예, 홍상입니다. 홍상. 이쪽부터 빨갱이죠, 빨갱이. 여기도 산타마리아 금, 푸에블라인데 색감이 아직 안 돌아왔습니다. 스텔라는 많이 시달려 가지고 잎장이 이렇게 적어져요. 스프레드 마리아 철화인데 겨울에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잎이 길쭉길쭉해졌네요. 원종 마리아입니다. 이제 손톱이 물들기 시작했습니다. 핑크 에보니 살이 통통 쪘습니다. 네, 링고스타인데 적심했는데 아래 밑동은 고사하고 이제 회복 중에 있습니다. 복랑금입니다. 예, 죽지 못해 사는 저게 아이시 그린이네요. 제일 문제되는 햇볕이 많이 드는 거리입니다. <laughs> 가까이 보시면 이렇게 화상을 입었습니다. 완전히 먹을래야 먹을 수 없게 탔습니다.
이게 에보니 금인데 금 든 부분이, 금이 잘 든 부분이 이렇게 탔어요. 이거는 우리 매니아한테 얻은 가이아입니다. 다행히 안 탔네요. 옆에 심으면서 잎이 떨어져서 하나 심어놨는데 잎꽂이가 살짝 자라고 있습니다. 성형철화, 예, 뒤에 벚꽃과 함께. 예, 뭐 자랑할 건 아닌데 이렇게 사는 사람도 있다. <laughs> 아마 식물보호단체가 있다면 식물 학대로 큰일 날 것 같습니다. 다육식물 제가 한 10년 이상 키웠는데요. 많이 갖고 있다가 키핑장이 없어지는 바람에 다 정리했습니다. 한 판때기, 매니아들 얘기로 한 판때기 정도. 흑장미인데 이상하게 색깔이 변하고 있습니다. 한 100개 정도 있습니다. 100개. 작년에 당근이라고 하는 그 마켓에 대품들은 다 정리하고, 네, 비우려고 애쓰는데 비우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식물이나 동물 키워보신 분은 알겠지만 정떼기가 쉽지 않습니다. 네, 지금까지 긴 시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또 많이 회복돼서 예뻐진 모습으로 가을쯤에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